안녕하세요. 니하오 류기수입니다. 우린 지금 HSK 3급 작문 파트 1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때와 동안, 시점과 시간입니다. 단어 보기로 하죠. 时候 때죠. 시간, 举行 거행하다, 会议 회의. 자, 문제 봅시다. 회의는 술어, 举行 때는 주어와 술어 사이에 부사어로 쓰여요. 会议什么时候举行 이게 정답이에요. 때는 주어와 술어 사이에 부사어로 쓰인다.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부사어로 쓰인다. 자, 그런데 이 문장은 또 다른 답이 하나 더 있어요. 무슨 답이 있냐면은요. 이렇게 물어도 돼요. 언제 회의를 목적어죠. 거행합니까? 이런 식으로 什么时候举行会议라고 물어도 돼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좋은 정답은 会议什么时候 왜? 부사의 위치, 시간사어는 부사로 쓰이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내놓은 문제니까요. 会议什么时候举行 이게 더 좋은 정답이라고 보죠. 때를 나타내는 시간사 콕 찍어 얘기하는 거예요. 8시 화요일 오늘 저녁. 동작이 발생한 시간을 묻는 경우죠. 언제, 몇 시에, 며칠 날 플러스 동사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할 거는 동사가 앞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있다는 거죠. 술어가 뒤에 있으니까 이 부분은 부사가 돼요. 물을 때는 뭘로 묻는다? 대부분 什么时候로 묻는다. 什么时候로 물으면 이게 뭐다? 때를 나타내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어디 놓였어요? 역시 술어 앞에 놓였어요. 시간사 때는 동사 앞에 놓인다. 부사어로 쓰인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또 다른 실양사 동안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3시간 동안, 이틀 동안, 1년 반 동안 동작이 지속되는 시간을 묻는 거죠. 물을 때는 아까는 什么时候 했는데 이제는 多长时间이라고 묻는데 어디 뒤에 쓰인다? 동사 뒤에 쓰인다. 동사 뒤에 쓰이면 뭐다? 보어다 라는 거예요. 역시 보세요. 2년이라는 시간의 량이, 그쵸? 동사 뒤에 쓰였어요. 그래서 시간의 량은 보어로 쓰이고 시간, 사 꼭 찍어 얘기할 때는 부사어로 쓰인다. 부사어로 쓰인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술어 앞에 놓인다. 보어로 쓰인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술어 뒤에 놓인다는 얘기예요. 다시 문제 봅시다. 会议 언제 열어요? 什么时候举行? 혹은 언제 회의 열어요? 이렇게도 물을 수 있죠. 그렇죠? 什么时候 회의를 열어요니까 举行会议 이런 식으로도 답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주요 문법 정리합시다. 동안을 나타낼 때는 뭐로 묻는다? 多长时间으로 묻는다. 어디 놓인다? 동사 뒤에 놓인다. 동사 뒤에 놓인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때, 시점을 나타내는 거는 什么时候로 묻고 어디 앞에 놓인다? 동사 앞에 놓인다. 즉 부사어다 라는 거 잊지 마세요. 보세요. 어디에 놓였어요? 동사 앞에 놓였죠. 그래서 시간을 나타낼 때는 부사어로 쓰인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단어요. 정리합시다. 时候 시간대, 举行 거행하다, 会议 회의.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